일본이 대세 상승기 때 환율과 그 주가 같이 갔대요. 와, 그런 사례가 있었대요.
아,
일본도 그런 사례가 있었으니까 겁을 먹을 필요는 없긴 하겠는데 이례적인 건 맞아요. 그 이례적인 게 트럼프의 어떤 관세 정책, 그다음에 이제 그 달러의 강세, 그리고 이제 우리의 경제 성장률에 따른 원화의 약세, 이런 부분들이지만 결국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의 그 환차익을 볼 수 있는 기회까지는 저는 오히려 긍정 구간이다.
음. 자, 그럼 우리가 이제 2026년에 어느 섹터를 살 것인가에 대한 참 고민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기존에 있는 주도주가 더 갈 거냐, 아니면 이제 또 새로운 또 주인공이 탄생할 거냐, 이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주도주가 크게 바뀔 가능성은 별로 없다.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펀드 매니저라면 지금 주도주, 반도체, 조방원전 외에 다른 주식을 살 만한 이유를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주식이라는 게 저는 그래요. loser 게임과 현명한 사람들의 게임 두 가지로 나누는데, loser 게임이다라고 보는 것은 이거는 테마주들, 단순 테마를 의미하는 거고요.
음,
근데 현명한 게임은 결국은 뭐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내가 산 걸 누군가 또 사줘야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사람들이 사기 위해서는, 상식적인 사람들이 사기 위해서는 그게 흥분을 했던 아니든 아무래도 이익이 나야만 그거를 계속해서 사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주도주들이 크게 바뀔 가능성은 별로 없다.
음,
그렇지만 한 가지 희망은 의외의 주도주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그건 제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익이 갑자기 개선되는 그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그거는 지금 예단하기는 어렵죠.
음, 네.
그거를 예단하면은 거의 뭐 신의 영역이고요. 기존 포트폴리오는 계속해서 유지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기존에 오른 거 치면 반도체, 조선, 방산, 전력기기, 뭐 여기가 이제 다 어떻게 보면 뭐 다 그쪽이잖아요.
예.
그런데 여기서 더 오른다면은 이제 진짜 많이 오르는 거잖아요.
많이 오르죠. 그래서 제가 체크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업종별로 재무적이 됐던 아니면 상황들이 됐던 체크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요 업종 내에서 좀 보셔야 되는데, 반도체 섹터는 이제 두 가지 이견이 겹치는 것 같아요.
예, 예.
하나는 여전히 이 산업 성장의 사이클이 꺾이지 않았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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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에 대한 믿음은 있다. 한쪽에서는 거품이 약간 살짝 끼었다라고 하면서 이익 증가율 자체가 좀 꺾였다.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둘 다 이렇게 보는 시각에 따라 좀 다른 거죠. 여전히 이익이 증가하는 거와 약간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꺾인다라는 건데, 저는 이쪽, 그러니까 이익이 증가한다는 쪽에 손을 좀 들어주고 싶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일부에서 얘기했다시피 반도체는 기하곡선을 그리거든요.
하이닉스가 40%씩 증가를 해요. 이건 어마어마한 거죠.
와. 예, 예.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부분들은 과거에 전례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약간의 조금 냉정한 시각을 놓고 보면 40%씩 증가하다가 38%, 37%씩 증가해 영업이익률이 꺾였어 라고 보는 시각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고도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의 미세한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지는 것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음.
물론 그것도 하나의 우리가 경계해야 될 요소이긴 합니다만 40%가 20%가 됐다? 증가는 하지만 그건 좀 문제가 심각해요.
음.
그렇지만 약간의 미세 조정, 그리고 더군다나 반도체는 기하곡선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기하곡선상에서의 약간의 흔들림은 큰 문제는 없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재무제표를 배우고 이론적으로 보면 영업이익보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우셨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시각은 인정합니다만 고도 성장하는 기업들은 별개로 보자.
음. 예. 음.
그래서 저는 반도체는 내년에도 여전히 주가가 좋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이제 조선입니다.
예.
조선은 고민이 좀 되는 시기예요. 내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반도체는 역시 두 가지 시각이 있었죠. 하나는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이익이 좋았다. 또 하나는 마스가 프로젝트에서 이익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기존에 있어서의 조선에 대한 부분들은 2016년서부터 2018년까지 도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시점입니다. 요게 마무리되고 나면 어차피 주가는 선반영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조선주들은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저는 있었다라고 봐요. 그런 상태에서 조선주가 마스카 프로젝트에서 지금 이제 서두르는데 어저께 나온 보도를 보면 1,500달러는 투자를 하고 우리가 2천억 달러는 분할해서 투자한다라는 건데 여기 이제 CAPEX 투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지금 필리조선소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말이 아닌가 봐요. 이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조선업종에서 그냥 단순하게 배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막대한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선업종은 내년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 기존에 있었던 수익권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는 게 보이는데 마스카 프로젝트로 신규 그 수주가 안 들어오면 이 수주에 대한 불안감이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CAPEX 투자가 들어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의 비용의 증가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면 재무제표가 약간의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리고 MRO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MRO는 수익이 나는 것은 아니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익이 좀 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선업종 같은 경우는 내년에 흔들리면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겠고, 방산 같은 경우는 이익률이 상당히 이제 좋아지고 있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이제 영업이익률이 국내와 해외는 영업이익률이 달라요. 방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쓰는 표현입니다만 우리나라 지키는데 이익률을 크게 가져가지 않으니까 보통 한 2% 정도 되었었어요. 우리가 방산주들을 보면 옛날에 북핵 문제 나오고 그러면 중소방산주들이 튀지 대형 방산주가 안 튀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결국 대형 방산주들이 2024년서부터 튄 것은 결국 그거죠. 수출 모멘텀, 수출하면서 영업이익률이 8%씩 뭐 9%씩 나오니까 나오는 부분들인데, 저는 내년에 수주 모멘텀이 나오면서 방산주들이 퍽퍽퍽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예. 우리 딱 1년 전만 해도 하이닉스 많이 올랐다 했는데 딱 그 1년 전에 하이닉스가 지금 내년에 벌어지는 것처럼 방산에서 버벅 볼 수 있다.
예. 버벅 올라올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우리가 내년도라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이제 일부에서는 APEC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에 대한 마무리 가능성을 언급을 했지만 결국 방위비를 들고 늘어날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음, 예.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 방산업종들의 가성비가 좋으니까 수출 모멘텀이 많을 거예요.
음,
더군다나 공산국가인 베트남의 K9 자주포까지 수출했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에 대한 수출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이거는 제 내피셜이지만 왜냐하면 작년서부터 우리가 폴란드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군사 박람회도 했었고 많은 걸 했기 때문에 내년에 수주가 들어오면서 이익률이 개선이 되면서 퍽퍽퍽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음, 예.
그게 내년도 방산주에 대한 퍼포먼스.
음, 음,
어디가 어떤 수주를 받느냐에 따라서 현대로템이 가느냐, LIG 넥스원이 가느냐, 이번에 한화시스템, 제가 좋아하는 한화시스템도 우리가 이제 그 자주권 확보에 따라서 통합방위 시스템에 대해서 정부와 계약 체결했다고 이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어떤 모멘텀들이 계속 나타나면서 방산주들이 갈 가능성이 있다.
음,
전력기기는 P도 늘어나고 Q도 늘어나는 정말 템버거가 나올 업종이다.
예. 여기서 더요? <laughs> 여기서 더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템버거라는 게 참 그래요. 템버거라는 게 저도 몸무게가 세 자리가 될 줄 몰랐습니다.
아, <laughs>
근데 원래 제가 한 80kg대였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90kg대가 되니까 아, 이제 이 정도면 됐다. 근데 결국은 세 자리까지 가더라고요.
야, 예.
근데 이렇게 템버거라는 것이 가지 않은 길을 계속 가는 거죠.
예.
부담되는 거예요.
음,
결국 템버거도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전력기기는 P와 Q가 동시에 늘어나는 업종이 아니겠나.
음,
지금 이제 전력 인프라라든지 이것은 당연히 지금 이제 뭐 우리나라도 전력 고속도로 만들겠다라고 하고 저쪽 남쪽에 해남 쪽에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고, 그러면 여러 가지 이제 전력과 관련된 부분들이 늘어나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는 P와 Q가 늘어난다.
음, 예.
그래서 상당히 기대감을 좀 갖고 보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예. 딱 지금 말씀하신 거 다 정리하면 이거네요. 떨어질 이유가 없다.
떨어질 이유가 없어요.
예.
근데 약간의 뭐 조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좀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죠.
예, 예. 조선 빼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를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단순하게 이익이 늘어난다가 아니라 어떤 업종은 어떤 이유로 올라가고 어떤 업종은 어떤 포인트에 따라서 이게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인데, 반대로 생각하면 전력기기가 P와 Q가 안 늘어가면 주가가 빠지는 거고, 방산이 수주가 만약에 없었다.
어, 어, 음, 음, 네, 네,
차영주가 생각하는 것만큼 내년에 수주가 안 일어난다? 그러면 방산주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조선주 같은 경우 필리조선소가 특별히 투자를 안 하고 배를 생산해낸다? 그럼 주가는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오늘 방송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요 내용은 한번 적어 놓으시던 적어서 PC 앞에 붙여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반도체와 조선, 방산, 전력기기가 어떤 이유로 올라가는지 제가 얘기한 거 한번 다시 들으시길 하시면서 적어 놓으시고, 그 포인트가 맞으면 올라가는 거고 그 포인트가 아니면 오히려 떨어지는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이제 뭐 그러면 좀 나머지들 이제 내년에 그럼 새로 기대할 만한 섹터 중에 뭐 아니면 기업 중에 좀 픽해볼 만한 데들이 있을까요?
네. 네. 글쎄.
의외의 것들.
의외의 업종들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을 것으로 봐요.
예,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자동차, 앞서 제가 일부에서는 의약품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일부 업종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는데 이거는 너무 예단하지 말자.
음, 예,
솔직하게 지금 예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철강화학도 내년에 이익이 개선되면 주가 퍼포먼스는 좋을 수 있다 라는 부분들도 있고, 저는 괜찮게 보는 것이 의료용 AI 같은 경우 상당히 괜찮게 봅니다.
음,
의료용 AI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PSR 개념으로 보면 이익은 안 나도 매출이 늘어나면 결국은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내년도에 이익이 나는 원년도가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봐요.
음,
왜냐하면 매출이 계속 늘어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의료용 AI 기업들이 계속 매출이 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의료 대란 이후에 수습하는 과정에서 아직까지 뚜렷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 거고, 제가 이제 의사 지인들이랑 이렇게 만나보면 그 전에 원격 진료에 대해서 그들이 굉장히 거부감들이 있었어요. 그거는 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는 건데 이제는 대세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격 진료와 관련된 의료 관련주들도 내년에 퍼포먼스가 좋을 수 있다.
음,
수출 모멘텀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수출 모멘텀이 좋은데 코스메틱과 관련된 이러한 기업들도 수출이라든지 뭐 퍼포먼스가 좋다.
어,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올해 말서부터 내년 초까지의 단기적인 모멘텀은 캐드온 효과에 따른 영업이익 증가. 캐드온이 우리가 2분기, 3분기 때 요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보면, 제가 이제 사무실 광화문인데 광화문을 보면 저승사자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제가 이제 농담을 여담으로 말씀드리는데, 거기 저승사자 나오니까 이제 한복을 그 검정 걸 이제 빌려갖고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외국분들이 갑자기 많이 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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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출연하는 MBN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좀 다룬 부분들을 좀 보면 카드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캐드온 효과에 따른 우리가 이제 소비, 식품, 화장품, 더군다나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면 카지노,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좀 뜨뜨미지근하게 올랐어요.
예. 어, 음, 예,
완전 소외 업종은 아니었죠. 뜨뜨미지근하게 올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펀드 매니저들이 11월, 12월 달에 쉰다라면 틈새 종목으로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죠. 요거는 개인들의 작은 매수 자금만 가지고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대안주로서, 그러니까 내년에 대한 대안주는 좀 이제 그때그때 좀 말씀드리긴 하겠습니다만 11월, 12월 달에 펀드 매니저들의 휴식 기간에 대안주로서의 역할을 할 가능성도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디언 쪽은 정말 신기한 게 트래픽을 제가 미국 쪽을 봤거든요.
네.
영상 나왔을 때 한번 픽 오르고 꺾였다가 다시 한 3분기부터 계속 우상향하는 거예요, 트래픽이.
네. 그렇죠.
넷플릭스 신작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장기간 갑자기 트래픽이 우상향하는 것도 처음 보고, 말씀하신 현상들이 4분기에 막 벌어지는 걸 보고, 그러면은 이게 뭐 어떤 기업이 홍보를 볼까?
그렇죠.
근데 캐디언 하면 저 자꾸 농심 그 장면이 많이 떠올라가지고 농심이 많이 갈 거라 이제 봤었는데, 여기 말고 뭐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우리는 농심을 연상을 하는데 저는 캐던 효과가 상당히 좀 광범위할 수 있다라는 게 특정 PPL이 없어요.
예, 예, 음,
왜냐하면 걔는 그걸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뭐 김밥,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이 좀 있죠.
예, 예.
뭐 그렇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전반적인 문화 관련 기업들이 이익이 좋을 수 있다.
그럼 올리브영 같은 거 뭐 화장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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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리브영, 저는 올리브영 이제 상장되면 저거 대박 날 거라고 보는데, 올리브영에서 이제 매출이 큰 기업들, 화장품, 일단 들어오면 카지노, 뭐 그다음에 식품, 뭐 다 저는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우리가 삼양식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하다못해 풀무원까지 김밥을 만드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화장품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보면 그런 기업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한 1, 20% 정도는 틈새 전략으로 좀 놔뒀다가, 그리고 11월, 12월 달엔 그걸 한 3, 40%까지 비중을 늘려서 대형주 안 간다고 그럴 게 아니라 조금 대형주에서 이익을 확정한 거는 대형주를 바로 사지 말고 이런 쪽들에서 매매를 해서, 뭐 저는 여전히 뭐 우리가 파라다이스 같은 종목들 충분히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화장품도 많이 쉬었어요.
예, 예, 네, 음, 음, 음,
많이 쉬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좋고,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국 화장품을 쓰기 시작했답니다.
예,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원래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본 화장품을 많이 갖다 썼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제학 용어로 이제 갈라파고스 경제라고 그래서 걔네만의 이제 독특한 그런 거였는데 우리 화장품을 많이 쓴대요.
예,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보면 화장품에 대한 기대감도 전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뭐 마지막 질문인데 환율 쪽이 제일 지금 난센스거든요.
네.
계속 올라가요.
환율이 1430원의 구두 개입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저는 환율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으냐라는 부분들은 잘 이제 예측하기 어려운데, 요 한마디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예, 음,
지금 환율이 1450원까지 간다라고 치고, 예를 들면 1450원까지 간, 뭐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 정도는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물론 한 1, 20원이니까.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이 돼보면, 외국인들은 지금 삼성전자를 7만 전자에서부터 샀다라고 치고, 단순하게 지금 10만 원이 왔다라고 치면 7만 원에서 30% 수익이 난 게 아니라 환에서 한 7% 정도 지금 손실 구간이에요.
음, 예, 음,
1380원에서 1450원이니까. 그러면 대략 한 25% 수익밖에 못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개인은 7만 원에 사서 10만 원에 팔았다라면 30% 수익이 나지만 외국인들은 25%밖에 수익이 안 난 거예요.
음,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삼성전자를 더 살까요, 안 살까요? 라고 보면 계속 사야죠.
음,
환율 평단을 맞춰야죠. 그러다가 삼성전자가 10만 전자에서 막 왔다 갔다 요동을 칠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환율이 1450원에서 1380원으로 떨어지면 외국인들은 수익이 더 개인은 30%에 끝나지만 걔네들은 35%까지 수익이 극대화돼 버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오히려 환율이 조금 올라가 준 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멈추지 못하게 하는 요소가 아니겠나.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멈추면 외국인들은 개인들보다 수익률이 더 낮아요. 그리고 나중에 내려가서 뭐 수익률을 맞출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들이 유리한 건 뭐죠?
아,
자금과 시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 들어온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환율이 떨어질 때까지 얘들은 기다릴 거라는 거 아니에요?
기다리죠. 그리고 계속 살 거죠.
예. 그러니까 환차익 먹을 때까지는 뭐, 예, 예.
먹을 때까지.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 걔네 환단가를 계속해서 위로 올려놔야죠.
음,
그래야 이익이 극대화되는 거니까.
음, 음.
그런 플레이가 가능할 거로 보기 때문에 오히려 환율이 올라가는 것이 외국인들로 하여금 멈추지 못하게 하는 요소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지수가 이 정도까지 오르면 일반적으로 환율이 뚝뚝뚝뚝뚝 떨어져야 정상인 구간이었는데 난생 처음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떨어져야 되는 거죠. 예. 예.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돌파해가고 환율은 같이 올라가고.
제가 그 영상은 못 봤는데 그 일본 미스은행 그 부사장 하신 분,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일본이 대세 상승기 때 환율과 그 주가 같이 갔대요.
예.
와, 그런 사례가 있었대요.
아.
그런 사례가 있었다고 하니까 우리가 겁을 먹을 필요는 없겠죠.
예. 아.
일본도 그런 사례가 있었으니까 겁을 먹을 필요는 없긴 하겠는데 이례적인 건 맞아요. 그러한 지금 이제 이 내용들을 놓고 보면 어쨌든 저는 이례적인 부분인 건 맞는데 그 이례적인 게 트럼프의 어떤 관세 정책, 그다음에 이제 그 달러의 강세, 그리고 이제 우리의 경제 성장률에 따른 원화의 약세 이런 부분들이지만 결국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의 그 환차익을 볼 수 있는 기회까지는 저는 오히려 긍정 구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2010부터 2011, 12 그때가 차화정 시대였었잖아요.
그렇죠. 차화정이었죠.
그때 보면 고환율이었잖아요.
맞아.
그때도 고환율이었고 증시도 괜찮았었고 그때 딱 보면은 완전 양으로 갈렸던 게 수출 주력 차화정이랑 그리고 이제 중국 관광객 오는 뭐 파라다이스 같이 이제 그 화장품 요쪽이랑 딱 지금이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때도 고환율이죠. 맞아요. 맞아요. 예.
수출 업종 아까 말한 관광객 관련된 뭐 이런 쪽 업종 캐대언 쪽 이렇게 나뉘었으니까.
아, 네. 차화정 때처럼, 그러니까 우리 쏠림 현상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화정 시대를 보면 쏠림 현상을 걱정할 게 아니에요.
예.
2015년에 제약바이오만 갔어요. 그때 또 그런 쏠림 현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쏠림 현상은 주식시장에서 이례적인 게 아니라 흔히 보이는 현상이에요.
네, 맞아요. 예. 음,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공고히 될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동학개미 운동 때도 보면 우리가 뭐 카카오, 삼성전자 이런 것만 갔었죠.
음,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우리가 2차 전지 갈 때 2차 전지만 또 갔었죠.
네.
이런 현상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뭐 우리가 차화정 시대는 차화정만 이익이 났었던 거니까, 그러니까 그 뒤에 있었던 다른 사례들하고는 좀 달라요.
음,
제약바이오는 기대감이었고 그 다음에 동학개미 운동하고 2차 전지는 다르지만 차화정과 지금은 거의 흡사하다.
예.
이익 모멘텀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전 충분히 이런 현상들은 조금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1부부터 2부까지 이어서 이제 언급 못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자동차였거든요.
네.
관세만 만약에 그럼 제대로 낮아진다면 자동차라는 섹터도 시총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낮아진다면 네.
그럼 이제 여기가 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환율도 좋겠다.
네.
만약 관세도 유리하게 나오기 시작했다.
예.
그럼 자동차 쪽은 내년에 그럼 주도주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주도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의 상황은 아닐 거다.
예. 음,
주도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의 상황은 아닐 거다라고 충분히 저는 봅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자동차 이제 노칼 기준으로 보면 조금 조정을 받는데 단기간에 급등했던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당연스러운 조정이다라고 봐요. 현대차 기준으로 25만 원 언더면 아래면 저는 충분히 매수 구간이라고 봐요. 지금 25만 원 정도거든요.
음, 예,
25만 원 밑에서는 충분히 매수 구간이고, 그 대신 지금 자동차에 대해서는 너무 의구심을 많이 갖는 분들이 좀 많아요. 자동차가 뭐 이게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해 있는 것도 아니냐, 아니면 그렇다고 해서 외국인들이 꾸준히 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가 좋아 보이는 것은 맞습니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에 비해서는 못 오르는 것도 사실이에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는 비중을 많이 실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예, 음,
그래서 오히려 한 지금 현대 모비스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꾸준히 사요.
오,
하루도 안 사고 거의 한 달 가까이 사고 있거든요. 근데 현대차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잘 안 사고 기관만 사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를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살 때 저는 퍼포먼스가 나올 것이지만 많은 기대감 대비 못 올랐던 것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그 대신 10% 정도 지금 담아놓는 것은 현명한 처사일 수 있겠다.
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1, 2부 이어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제 내년 주식 뭐 사야 될까지 고민 많이 했습니다. 아마 이제 11월쯤 되면은 좀 먼저 움직여야죠. 12월에 움직이면 늦습니다.
그렇죠. 늦어요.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년에 어떤 게 또 유행할지 미리 저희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늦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